잠시만요. 잠시만요.
네.
오늘 재판 결과 좀 어떻게 받아들이신다 말씀
네. 우선 그동안 대구 시민 여러분과 교육가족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서 많이 송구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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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재판부의 결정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앞으로 일정에 대해서는 변호인과 상의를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저에게 대구 교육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재판부에서 여러 가지 사항을 심사숙고해서 내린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.